자, 고프로를 찾은 기념으로 오늘은 마트 가서 여기 현지 시세가 어떤지 한번 가볍게 보여드리려고 해요. 근데 지금 마케도니아 3일째 와서 느끼는 건데 런던 날씨가 이렇다고 하죠. 항상 시종일관 우중충하고 뭐 스산하고 이제 그런, 여기도 지금 다 알진 못하겠는데 계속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막 엄청 sunny한 그런 날씨는 없었고 계속 약간 구름 낀 또 습한 바람 부는 그런 날씨인 것 같고, 그리고 지금 오늘이 2월 15일인데 엊그제까지는 괜찮았는데 14일부터 실내에서는 다시 마스크를 써야 되는 걸로 규정이 좀 강화됐대요. 이게 코로나 확진자가 되게 계속 많이 늘어나니까 그런 조치를 취하는 것 같아요. 저쪽에 보이는 베로몰이 제가 오늘 털어볼 그런 큰 몰입니다. 마케도니아는 또 감사하게도 카드가 돼요. 그래서 앞으로 이제 국가는 카드가 되냐 안 되냐 이거에 따라서 좀 많이 판단의 좌지우지가 될 것 같아요. 대체적으로 카드가 안 되는 나라는 좀 힘들었던 것 같아. 콘플레이크 이게 지금 2,200원 정도. 이런 로제 와인 하나에 한 3,000원 정도 해요. 3,000원. 여기 다 160, 169, 169. 여기 이런 바디 스프레이가 겁나 싸요. 한국에서 엑스 쓰시는 분들 있으려나? 뭐 데오드란트 같은 용으로 쓸 수도 있겠지만 땀 억제제는 아닌데 그냥 이거 뿌리면 여름에 땀 냄새가 나도 냄새를 진짜 굉장히 좀 부드럽게 만들어준달까요? 그래서 이거 바디 스프레이 되게 좋은데 주변에 내가 X라는 그런 제품 추천해줬을 때 진짜 한 번만 쓴 사람은 없는 것 같아요. 한 번 쓰면 다 쓰게 되더라고. 근데 배송비까지 합치면 우리나라에서는 하나당 한 9,000원 정도 하는데, 8, 9,000원 하는데 여기는 뭐 그냥 하나 2,000원도 안 하네요. 2,000원 정도 하겠네. X는 왜 우리나라 사람들 안 쓰지? 좋은데. 이거는 그 OS다. OS. Wow. 완전 딱 OS가 생겼네요. 그죠? 근데 이것도 지금 87이니까 이거 겁나 싼 거야 지금. 어림 잡아서 그냥 100이라고 잡았을 때 2022 곱하면 2,200원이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보다 싼 거니까 엄청 싼 거지. 이런 과자 같은 거 다 이게 1,000원대 정도로 생각하면 되는데 참 초콜릿 든 과자들이 많네. 뭘 하나 사볼까? 기운 떨어졌을 땐 초콜릿도 필요하니까, 또 어제 발렌타인인데 초콜릿도 못 받았으니까 이런 초콜릿 한번.
와, 여기 지금 이 sweet들이 싹 깔려 있는데 여기 좀 오래 있으면 살찌겠다. 하나같이 좋은 quality의 그런 초코 제품들이 되게 싸게 팔아요. 유럽에서 많이 먹는 이런 크루아상인데 안에 초콜릿 들어있는 이거를 이렇게 기성 제품식으로 이렇게 포장해서 많이 팔더라고요. 요새 뭐 한국에서도 이런 잼 같은 것들 노브랜드가 너무 잘 만들어 놔가지고 우리나라에서도 되게 싸게 많이 팔긴 팔지만 그래도 굉장히 싸네요. 잼 이런 게 125니까 한 2,500원 정도 한다고 보면 되겠네. 잼. 피클들도 되게 싸게 팔아요. 대충 한 1,400 정도 하겠지? 1,400원 정도? 근데 이런 거 조심해야 되는 게 물러터지고 맛이 없어. <laughs> 진짜 씹는 그런 맛 하나도 없고, 그리고 달지 않아요, 여기 피클들은 아시다시피. 그래서 우리 생각하는 그런 피클 생각하고 샀다가 그냥 하나 먹고 버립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싸지만 패스. 차라리 사도 올리브를 사겠어. 보통 이 정도가 이제 뭐 한 4,000원 정도 하는 건데, 김치 같은 거 필요하신 분들은 뭐 아시다시피 올리브 먹으면 충분히 대용이 되니까. 이런 뭐 식빵 종류 엄청 싸죠, 그죠? 일반 식빵이고 이게 47이니까 한 1,000원 하겠어요. 1,000원 하겠고, 위에는 호밀빵 같은 이런 것들도 45니까 조금 더 싸네요. 호밀빵이 그람수가 떨어지나? 아닌데? 더 무거운데? 와, 씨, 아닌데? 더 싼데? 이게 지금 얼마야? 700원 정도? 와, 식빵 엄청 싸네요. 밑에 건 심지어 더 싸. 이거는 32야. 뭔데 32 지금? 와, 여태까지 가본 곳 중에 진짜 와, 마트 물가 최고다. 이건 더 싼데? 안 잘려 있어서? 안 잘린 건 18짜리도 있어요. 18이면 거의 한 300원인데. 와. 샐러드도, 와우, 샐러드도 22, 500원 정도. 엄청 싸네요. 연어는 조금 값이 하네요. 여기 현지 카스 같은 그런 맥주, 이 페트 이게 90이니까 이것도 대충 계산해보면 1,000원, 2,000원이 안 된다는 거 알겠죠? 계란도 10개들이에 79 곱하기 22, 2,000원이 안 돼요. 괜찮네. 계란 하나 살 법하겠다. 좀 더 싼 건 없. 더 작게 나온 것도 있다. 6개짜리 49. 합리적으로 생각하자. 내가 어떤 게 더 나을까? 그래, 계란은 뭐 삶아서도 먹는 거니까. 근데 이 비율로 따져봤을 때 이거 두 개를 더 몰아서 판다고 해서 확 싸거나 그러진 않은 것 같아요. 그냥 이거 사지 뭐. 확 싸지도 않아. 진짜 이 동네는 이런, 와, 고퀄의 화이트 와인들을 엄청 싸게 팔아요. 이거 봐봐. 지금 80이니까 내가 지금 물가 개념을 잘 제대로 지금 계산하고 있는지 모를 정도로 너무 싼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이건 좀 작구나. 이 큰 거 이게 134니까 22 해봐야 한 3,000원. 이게 3,000원이야 지금. 저 큰 거 이거 이 무식하게 생긴 거 이거 이런 거 먹어도 괜찮거든요. 나 코프에서 이거 겁나 먹었잖아. 이것도 지금 149니까 이거 뭐 3,000원 초반. 이런 거 해봐야 좀 비싼 와인 해봐야 이제 1,000단위 넘어가게 되는데 1,000단위 넘어가도 뭐 우리나라로 크게 안 되니까. 근데 계산이 좀 어렵다 이제. 참고로 제가 지금 상태가 많이 안 좋습니다. 머리가 안 좋아서 계산이 안 되는 게 아니라는 걸 양해해 주셨으면. 캡틴 모르간? 왠지 캡틴 들어가면 다 캡틴 큐 떠올라가지고 다 위험해 보여요. 이건 패스. 어제가 발렌타인데이였는데 이제 하루 지나니까 폭락했네요. 그리고 뒤로 내가 좋아하는 탄산수들이 보이는데 좋다. 탄산수. 이런 탄산수들이 이거는 이제 병으로 되어 있는 거고, 이거는 페트인데 페트 이것도 72니까 72 곱하기 22, 7, 24, 이것도 1,500원. 이런 탄산수 1,500원에 못 사죠 우리나라, 그죠? 지금 내 눈이, 내 계산이 자꾸 의심이 된다니까. 지금 이 4개짜리인데 이게 지금 얼마라는 거야? 3,000원? 4,000원? 이런 게 지금 다 3, 4,000원 한다는 거잖아, 이 4개짜리가. 너 놀라는 내가 이상한가요? 와우. 이런 참치 캔 같은 거 잘 고르면 이런 거 37일 정도니까 7, 800원 정도 하는 참치 캔도 있고요. 두 개들이 70이네. 뭐 참치도 우리나라 뭐 사조 덕분에 완전 싸니까. 공원인가? 다른 건 없고 진라면만. 진라면도 이제 그나마 순한 맛밖에 없네. 내가 저번에 매운맛 두 개 남은 거 다 털어버렸는데 그 이후로는 업데이트가 안 됐구나. 이제 계란도 있고 하니까 진라면 하나 더 먹어야겠어. 이런 면도 막 이만한 것들 다 1,000원 좀밖에 안 하고 엄청 다 싸요. 물론 여기도 이마트 같이 자체 브랜드로 밀어내는 이런 것들은 이런 한 봉지 1,000원도 안 해요.
700원. 저는 개인적으로 푸질리가 좋더라고요. 이 꽈배기 안에 면 그 양념들이 소스들이 다 들어가켜가지고. 현지 전통 빵들도 있어요. 이런 바게트 빵 이거 35. 바게트 빵 길이 우리가 아는 그 길이고, 와, 35면 뭐 700원. 지금 엄청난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나 지금 라면 하나 샀잖아요. 이걸 사서 넣으면 완전 엄청난 해물라면이 될 것 같아. 와, 옛날에 우리 이런 치즈 되게 먹어보고 싶지 않았어요? 이런 거? 톰과 제리에 나오는 그런 치즈? 야, 이걸 내가 진짜 감당할 수 없어서 못 사긴 못 사겠지만 그래도 이게 647이면 22, 6, 한 15,000원? 그냥 한번 사보고 싶다. 아무 의미 없이 그냥 한번 사보고 싶다. 근데 맛이 없을 것, 정작 맛이 없을 것 같아서. 아, 근데 이런 튼실한 치즈 정말 이번 보기만 해도 되게 흐뭇하네요. 야, 이게 브로콜리도 있고 제일 괜찮은 구성인 것 같은데 이게 59래. 1,000원. 미친, 존나 많이 샀네. 지금 저 양파 가격 붙여야 되는 거 아는데 나 지금 모르고 있어. 모른 척하고 있어. 귀찮아가지고. 여기에서 그람별로 얼마인지 원래 이렇게 붙여오잖아요. 근데 나 지금 모른 척하고 있어. 내가 가야 되니까. 아니야. 해결해 주실 거라 믿어요. 일단은 직원분께서 아, for that. 아, 오케이. 아, didn't know that. Sorry. 이겼다. <laughs> 겁나 알면서 모르는 척. 아, 이거 가격표를 안 붙여왔구나. 아, 내가 가서 붙여올게요. 이러면 내가 다시 가야 되는데 죄송하지만 뭐 지금 많이 바쁘지 않으니까 이럴 때는 한번 이렇게 꼼수도 부리는 거지. 나 지금 진짜 몸이 안 좋거든요. 기운이 하나도 없어. 그래서 옷만 맡기고 이제 집으로 가면 되겠다. 총 얼마나 나왔을까? 한 10만 원 썼나? I'm sorry I didn't know that. <laughs> 알았으면서.
Next time, you know.
Yeah, next time. I better know.
Where are you from?
Oh, South Korea.
Austria?
Yeah, South Korea.
South Korea.
Yeah. Have you heard of it?
Yes.
Do you know anything about my country?
Some, no, not so much, but
Yeah. Korea is not famous, no?
Kim Young?
Sorry?
Kim Young?
Kim Jong? Ah, the one always shoot the missile, right? The president? That's not ours. <laughs>
Okay.
But thank you, thank you.
I listen to you.
네. <laughs> 방금 한국에 대해서 <laughs> 아는 거 여쭤봤더니 김영, 김영 손으로 푸슈 푸슈.
미사일 쏘시는 분. <laughs> 그래서 한류가 많이 터진 건 맞는데 아직 많은 분들이 다 아는 건 아니니까 어디 가서 오만 떨면 안 돼요. 한국 아직 모르는 사람들이 많아. 1743을 썼어요. 여기서 이제 22를 곱하면 내가 얼마 썼는지 5만 원이 안 된다고? 진짜? <gasps> 대충 계산해도 이거 5만 원이 안 되는데 이렇게 샀는데? 와, 나 집에 가서 해체하면서 얼마나 많이 샀는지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더러운 옷을 맡기러 가볼게요. 저기 앞에 laundry shop이 보이네요. 이제 가서 물어보고 한 이틀 정도 걸리면 좋겠는데 만약에 3일 걸리면 고민해봐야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옷이 너무 더럽고 이제 뭐 올도 나가고, 아유, 오랫동안 함께 했던 내 옷인데 이제 보내줄 때가 됐나. 이번 겨울을 끝으로 잘 보내줘야겠다.
Колку часот во
<coughs> 이거를 만드는 구글은 참 진짜 외계인인 것 같아요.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어떻게 이런 걸 만들었지? 5 o'clock on Friday, you mean? Tomorrow 5 p.m. Ah, okay, jacket. Okay, how much is it once again?
Не сега, утре. Ама не со тоа, со кеш.
No, I don't have cash. I don't have cash.
Утре, утре.
Утре?
Утре ќе ми платиш.
What's утре?
Да.
Утре.
Чекај.
<laughs> I don't know how to утре.
Ваше име? Име?
Утре?
Име.
Email? Okay, now then I will bring cash tomorrow. Okay, get it. Yes, 650. Get it. Understand. Okay. All right. Yes.
Со вас утре.
Soba Sutra. Soba Sutra. Yes, I got camera, so don't worry about it.
Утре.
Утре. Tomorrow.
Да, да.
Tomorrow, 5 p.m. Got it, got it, got it, got it, got it. Okay. 그래서 오랜 세월 함께 해준 거기 때문에 마지막 이게 마트 장본가보다 훨씬 비싼 값이긴 하지만 그래도 한번 대우를 해주기로 했어요. 오케이. 네, so tomorrow cash. Thank you. <laughs> Thank you so much. 자, 이 ATM이 큰 문제가 없기를 바라면서 그리고 나는 저 친구가 하는 걸 하고 싶어요. 기다렸다가 제일 괜찮은 것 같은 저 친구 ATM으로 한번 뽑아볼게요. 지금 나와서 처음으로 카드로 돈을 찾는 건데 한번 해볼게요. I'm sorry, it will take a little time. This is my first time, so please understand. Okay. 넣고 여기서 내가 얼마를 해야 되지? 5,000원? 5,000? 그래, 5,000. 5,000, 10만원 정도. Receipt.
오케이. Service charge가 300? 오케이. 300 정도면 괜찮아. 수수료가 300밖에 안 되는데요. 뽑아지는데? 잘 되는데? 생각보다 되게 빨리 끝났네? 기다리고 있으니까 빨리, sorry. <laughs> 하필 내 기계 뒤에서 기다리고 계셔가지고 아까 내가 기다리고 있었던 그 남성분도 똑같은 느낌이었구나. <laughs> 그래, 이렇게 돌고 도는 거라니까. 남 불편하게 하면 그 불편함이 나한테 오게 되는 거야, 원래. 자, 그래서 이렇게 돈을 찾게 됐고, 네, 스마트폰을 보면 이제 아까 돈 찾자마자 바로 이게 왔어요. 11만 7천 원. 아, 이렇게 바로 이렇게 빠져버리네. 11만 7천 원. 나쁘지 않네요. 내가 지금 5천 원 뽑았는데 11만 7천 원이니까 이 정도면 뭐. <laughs>